안녕하세요. 유돈로우 채널의 김유돈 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인상 깊었던 기사 하나를 봤습니다. 국방부 여자 군무원이 1년 넘게 런웨이에서 패션 모델로 활동했다. 그리고 그 여자 공무원은 인플루언서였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국방부에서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확인 후 엄중히 조처하겠다. 이런 입장을 발표했다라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 하나, 과연 이 여자 군무원은 무엇을 잘못한 것일까요? 분명히 퇴근 시간 이후에 아르바이트로 활동했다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우리 공무원이 법률과 헌법에서 공무원에게 지우고 있는 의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과연 우리 법은 공무원에게 어떤 의무들을 부여하고 있을까요? 우리 국가공무원법 등 관련 법률은 공무원에게 선서 의무, 성실하게 일해야 된다는 성실 의무, 상급자의 말을 잘 따르라는 복종 의무, 직당을 이탈하지 말라는 의무, 친절하고 공정하라는 의무, 종교의 중립을 지키라는 의무, 비밀을 지키라는 의무, 청렴의 의무, 품위를 유지하라는 의무, 영리 및 겸직 금지를 하라는 의무, 정치운동을 금지하는 의무, 집단행위를 하지 말라는 의무, 이렇게 다양한 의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다양한 공무원의 의무 중에서 이 국방부 공무원과 관련하여 문제되는 것은 영리행위와 관련된 겸직 허가의 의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공무원으로서 일하는 것 외에 다른 활동을 할 때는 그 해당 기관에 겸직을 하는 것을 허가해달라는 신청을 하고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 허가를 신청을 하면요, 그 사안을 보고 이것이 업무에 지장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국가기관과 관련해서 어떤 명예를 좀 실추시키거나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지를 심사해서 허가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자 공무원 사안으로 돌아가 보면요, 예전에 그 겸직 허가를 신청을 했는데 아마 그것이 처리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여자 공무원은 겸직 허가를 안 받고 사실상 런웨이에서 패션 모델을 활동했기 때문에 아마 이 여자 공무원의 행위는 징계위원회에 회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사안과 관련해서 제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공무원의 인기가 예전보다 훨씬 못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통계를 봐도 올해 기준 국가공무원 9급 채용시험 관련해가지고 한 10년 전에 한 4분의 1 토막이 났고요. 7급 공채 경쟁률도요, 10년 기준으로 해서는 거의 반토막 이하로 이렇게 났습니다. 그만큼 공무원의 인기가 줄어들고 있는 뜻이죠. 네, 저는 이 사안 보면서 약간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제 주변에 공무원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 공무원들이 본인의 직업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면 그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깥에서 일하는 사람들보다 박봉이다. 두 번째는 너무 행동에 제약이 많다.
이런 말씀들이 많고, 그래서 이렇게 공무원으로 활동하다가 겸직 허가 신청을 하면 전향적으로 이거를 허가해 주는 쪽으로 좀 재량을 발휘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저도 사실 군 법무관으로 근무하면서 대학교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시간 강사로. 그때 저희 그 기관장한테 이렇게 가서 말씀드리니까 아주 흔쾌하게 허가해줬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고마웠고 또 그 기관이 아주 활동하는 기관이 뿌듯했고 뭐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국방부 공무원이 퇴근 시간 이후에 런웨이에서 패션 모델로 일하는 것 생각해보면 또 멋진 일 아닌가요? 네, 그래서 이런 그 사안을 판단할 때 전향적으로 하면 공무원들의 인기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돈로우 채널의 김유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